안녕하세요. 크레라이크의 낚시하는 꽃냥입니다. <laughs> 오늘은 요거 사육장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사육하는 방법은 저는 흔히 편하게 그냥 통상적인 방법으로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이런 이제 적재형 통에 키우는 방법, 여기 이제 이건 소자인데 여기 중자, 대자, 특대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즈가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뚜껑 플라스틱 통에 반찬통 같은 이런 곳에 이렇게 뚜껑 열어서 키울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엑소테라, 렙티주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유리 사육장이 있어요. 유리 사육장에서 키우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아크릴 사육장에서 키우시는 방법이 있어요. 아크릴은 이런 방법 모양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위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긴 아크릴장도 있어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위로 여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아크릴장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사이즈가 다양하고요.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일 많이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요 정도 사이즈의 이제 앞으로 열리는 요런 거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간혹 크레가 이제 이쪽 방향으로 문 쪽으로 뛰면은 문이 열릴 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밤모리에서 나온 제품인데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고리를 걸면 이제 안 열리도록 안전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규격이 30, 30, 40cm로 이루어져 있고요. 유리장 같은 경우에는 30, 30, 45로 되어 있어요. 조금 더 높아요. 장점은 가벼워요. 장점은 가볍고, 단점은 아무래도 아크릴이다 보니까 좀 약해요. 유리장보다는. 그리고 잘못 세척하시면은 여기 기스 나서 뿌얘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는 항상 조심히, 그 매직 스펀지 이런 거 있죠. 아니면 스펀지 같은 것들, 수세미도 약한 수세미 그런 걸로 좀 세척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아크릴장이 마련이 되면 이 안을 꾸며줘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바닥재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요거 말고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이제 이끼 매트가 있어요. 이름은 제품명은 이제 모스 매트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엑소테라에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이런 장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재단이 되어 나와 있어요. 이제 이거는 3030이니까 3030 사이즈 이런 식으로 인조 잔디처럼 되어 있는데 뒷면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계속 빨아서 쓰시면 되거든요. 저는 지금 이거를 횟수로 5년 그리고 만으로 4년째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의 장점은 되게 일단 예쁘고요. 그리고 이제 빨아서 계속 계속 장기적으로 쓰기에, 영구적으로 쓰기에 좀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의 장점은 엄청 약간 까실까실해서 탈피에 도움이 되고, 물에 빨면은 이렇게 탕탕 털면 물기가 쫙쫙 빠져가지고 이거 되게 이제 건조가 되게 쉬워요. 여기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약간 뒤에 빛이 반사되죠? 그 뒤에 빛이 보이죠? 이렇게 좀 통풍이 잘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름에는 이 제품이 되게 좋았어요. 통풍이 잘 돼서 안에 물 분무한 것도 물이 금방금방 마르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습도 높을 때 물 분무하죠. 그럼 물이 요 밑에 고여요. 여기에 곰팡이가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쓰실 때는 항상 요 밑에 물이 고여 있진 않은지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는지 체크를 좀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바닥재는 이거 말고도 키친타올 깔아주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 키친타올을 쓰지 않는 게 환경 문제 때문이거든요. 키친타올 계속 쓰고 버리고 하면은 쓰레기가 계속 낭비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시중에 파는 것들 잘라서 쓰셔도 돼요. 부직포 있죠. 시중에 파는 거 잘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백업. 이제 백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사이즈 맞춰서 잘라 주셔야 되거든요. 약간 빡빡하게 잘라 주셔야지 나중에 쓰다 보면 느슨해져 갖고 뚝뚝 떨어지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백업을 넣어 주셔야 돼요. 백업은 크레가 상하로 움직이는 친구들이거든요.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백업 위에 앉아가지고 되게 잘 쉬어요. 딱 맞게 이렇게 자르면은 너무 빡빡해요. 요 끝이, 요 공간이 사실상 안에서 없는 공간이니까 여기 끝은 이렇게 딱 맞춰주시고요. 반대 방향은 여기 끝에 딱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마킹을 해요. 칼로 슬쩍 세게 할 필요 없이 흔적만 남게 이렇게 마킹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내려요. 자국이 이렇게 남아있죠? 요거를 칼날로 이제 직각으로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대신에 깊게 들어가시면은 안에서 또 삐뚤삐뚤해지거든요. 그래서 각도를 돌려서 또 딱 맞게, 또 각도를 돌려서 또 딱 맞게, 또 각도를 돌려서 딱 맞게 하면 보통 이제 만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똑 이렇게 하면 단면이 괜찮죠. 깔끔하게 잘린 편이에요. 오늘따라 전화가 많이 오나요? 이렇게 잘라진 거를 안에다가 넣으면 되는데요. 보통 이 안에는 백업을 한 적게는 하나, 많게는 3개까지 넣으셔도 돼요. 저는 하나는 좀 밑에 두고 하나는 좀 위에 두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이게 손구멍을 막지 않도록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고 밑에 쪽에 하나, 그리고 좀 계단 느낌 나게 앞쪽에 하나, 좀 뒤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약간 입체감 있게 백업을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도마뱀들은 벽에 잘 붙어 있어요. 근데 벽에 얌전히 잘 붙으면 괜찮지만 꼭 뒤집어져서 붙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꼬리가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괜찮은데 요것들이 한 번씩 꼬리를 이렇게 꺾어가지고 뒤집어져가지고 꼬리를 꺾고 있거든요. 꼬리가 계속 꺾여 있는 상태를 유지해서 골반이 휘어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암컷 같은 경우에는 에그 바인딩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붙었을 때 아이들이 조금 꼬리가 어떻게 지탱할 수 있게끔 여기다 인조 풀 같은 것들 여기다가 이제 좀 붙여주거든요. 이제 시중에 판매하는 것들도, 그러니까 도마뱀 저희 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는 직원에서 나온 제품인 거고요. 요거를 쓰셔도 되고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인조 잔디를 쓰셔도 돼요. 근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인조 잔디를 쓰실 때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천 같은 걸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빨아보면 녹색 염색이 다 빠져나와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도마뱀이 여기다 물 뿌려놓으면 여기 묻어있는 물을 먹기도 하는데 염료가 나오는 그런 제품을 쓰시게 되면은 그 염색약을 도마뱀이 흡수할 수도 있고 피부에 흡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제품은 특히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물이 빠지지 않는 제품들을 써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락사 제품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되게 딱딱해요. 꺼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탈피할 때도 여기다가 제법 잘 문질러서 탈피도 잘하는 편이고, 씻을 때도 이파리가 낱개낱개로 떨어지지가 않아서 씻을 때도 되게 편해요. 이게 지금 한 개로 되어 있잖아요. 요게 되게 뭉텅이로 있지만 낱개로 뜯어가지고 원하는 양만큼 벽에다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영구적으로 쓰기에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단점은 이렇게 7,000원, 이게 조금 더 비싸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3,800원, 조금 더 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취향에 맞춰서 락사 제품을 쓰시든 조금 저렴한 이 제품을 쓰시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걸어서 타이로 이렇게 끼워주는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타이로 짱 묶어가지고 짠! 끝에 타이를 좀 삐져나온 건 잘라주고요. 요게 하나로 붙이면 너무 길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붙였을 때 기준으로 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르실 때는 반대편 줄기를 최대한 많이 남겨야 돼요. 그래야 또 반대편도 제가 이 타이를 묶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요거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남겨주시는 게 팁입니다. 이렇게 하면 쭉 이런 식으로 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해도 되게 풍성하게 예뻐지거든요. 요 풀만 벽에다 몇 개만 붙여줘도 되게 자연에 있는 느낌이 나서 인테리어 효과도 짱짱합니다. 탕. 나머지 남은 거는 이쪽 이렇게 벽면에 아무 데나 한 군데 붙여주고요. 이렇게 옆으로도 붙여주고, 옆에도 붙여주고 뒤에도 붙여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한 두 줄을 사요. 그래서 뒤에 두 줄, 옆으로 하나씩 해서 총 4개를 설치를 하는 편입니다. 크레가 꼬리가 꺾여가지고 fluffy tail 오면은 그것만큼 속상한 게 없더라고요. 저는 최악의 경우에는 그 fluffy tail로 골반이 너무 많이 꺾이면 최악의 경우 꼬리를 강제로 잘라줘야 돼요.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크레의 그 아름다운 꼬리 저는 지켜주고 싶어요. 이렇게 잘라서 안에서 콩.
물론 꼬리가 없으면 꼬리가 없는 대로 또 귀여운 맛이 있지만 그래도 크레는 꼬리가 있는 맛이죠. 그리고 하나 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끝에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일단 저는 이렇게 3개만 해놓을게요. 이렇게 3개만 꾸며주고 이쪽 반대편 허전하죠. 어떻게 꾸며주느냐? 짜잔! 이런 이파리도 있어요. 이거는 어디지? 바마프? 바마프 맞을 거예요. 바마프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벽에다가 붙여주셔도 되고요. 요거 벽에 이렇게 붙여놓잖아요. 그럼 되게 재밌는 게 얘네들 요 뒤로 잘 숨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저는 이게 좀 길어요. 여기가 이렇게 숨구멍 안 맞게 이렇게 설치하려면 좀 길어서 여기 이런 걸로 니빠라고 하나요? 이걸로 잘라주기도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그냥 붙이셔도 되고요. 이렇게 꺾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꺾어주시면 이게 되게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시면은 이것도 아이들이 백업처럼 써요. 요 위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풀숲 느낌이 나게끔. 짜잔, 예쁘죠? 그리고 진짜 식물 넣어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조식물로 꾸며주지만 진짜 식물로도 꾸며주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크레는 흙 안에다가 이렇게 알을 낳는 친구들이라서 식물이 있으면 좀 본능적으로 땅을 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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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속에 들어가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라서, 그래서 생명력이 강한 그런 식물을 넣어주셔야지 식물이 죽지 않고요. 그리고 크레가 점프를 굉장히 많이 하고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잎사귀를 굉장히 잘 꺾어요. 그래서 잎사귀가 좀 튼튼한 그런 식물들로 채워주시지 않으시면은 식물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의 경우 식물이 안에서 죽어서 속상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백업 옆자리에다가 여기에다가 밥그릇을 두는 편이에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백업이 있으니까 좀 밥그릇에 와서 밥을 잘 먹더라고요.
요거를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크레가 밥을 먹을 때 여기를 이제 백업에 기대서 편하게 밥을 먹더라고요. 이렇게 백업 위에 올라와서. 안 그러면 애들이 무슨 아크로바틱 하듯이 거꾸로 매달려서 먹고 벽에 매달려서 먹고 하더라고요. 근데 옆에 이렇게 백업이 있는데 밥그릇이 있으면 편하게 밥을 먹습니다. 아이들이. 벽에 붙어 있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바닥에 있는 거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 이 아이 성향은 키워봐야 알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은신처 하나 넣어주시면은 도움이 돼요. 은신처 같은 경우에는 좀 위생적인 거, 편한 걸 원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락사에서 나온 플라스틱 은신처가 있어요. 이런 거 쓰셔도 되고, 나는 탈피에 도움도 되고 조금 자연 친화적인 느낌으로 하고 싶어 하시면 여기 코코넛 은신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요거 넣어줄게요. 코코넛 은신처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코코넛 은신처까지 안에 넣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물그릇 하나 넣어주시면은 완성입니다. 물그릇은 매일 물을 분무하더라도 물그릇은 있으면 좋아요. 물그릇 하나 여기 딱 넣어주시면은 퍼펙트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크레집 꾸미기 끝. <laughs> 요거는 최소한으로 크레를 키우는데 이 안에 최소한으로 꾸며야 되는 게 요렇게고요. 여기 이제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 이제 크로코보드 이런 거, 크로코보드 큰 거 있거든요. 이렇게 크로코보드를 이렇게 세워주셔도 되고, 예쁜 별이라든지 사다리, 구름 사다리 같은 거 설치해 주셔도 되고, 안은 여기 너무 좁겠는데 싶을 만큼 꽉 채워주셔도 청소만 자신 있으시다면 얘네들은 구석구석 숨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채워주시는 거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청소 가능하다 하는 정도 수준으로 여기서 추가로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집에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제가 이제 올 여름에 브리딩 하려고 데리고 온 암컷이거든요. 새로 데리고 온 암컷이고요. 이제 이 집에서 지내게 될 주인장입니다. 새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 새 집 마음에 드니? 짜잔! 새 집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크레 사육장 꾸미는 방법 소개 끝!